양말 신어, 한나는.
엄마.
응.
네. 지금 어린이집 가는데 나 좀 있으면 그거 내가 만든 그 클레이 꼬지가 되잖아.
응.
그거 내가 만든 그 꽃, 그거 선생님이 그거 꽃, 이 탈랑이요. 내가 꽃 앞에 놨는데 그 탈랑이 그냥 토이나고 흔들렸죠.
그래?
어.
잠깐만. 옷이 어디, 내복이 왜 이렇게 생겼지? 어디가 앞이야? 어디가 앞인 거야?
엄마, 앞이 아닌데.
아니, 내복이. 내복이 헷갈리냐? 여기가 이렇게 돼야 돼? 잠깐만, 그럼 아까가 맞는 건가? 잠깐만 봐봐.
아까가 맞는 건가?
진짜 이상하네.
진짜 이상하지. 진짜 이상하지.
응. 잠깐만.
엄마.
손.
손.
응. 여기.
손. 손.
여기도.
엄마. 나 산타 할아버지 나도 깨워줘.
왜? 한나 무서우다고 했잖아.
아니야. 그리고 나 안 일어나면 산타 할아버지가 나 선물 못 줘.
한나?
어.
아, 한나는 코 예쁘게 자야 선물을 받으지. 앉아봐.
제발.
손.
근데 나 애기다. 언니 그 배, 아니 그 날개 치마.
응.
나 애기 때, 아니, 언니 날개 치마 줬는데.
응, 그거 봤었나?
어. 나 그거 지금 보고 싶다.
지금은 못 봐.
어린이집 갔다 와서 볼 거예요?
아니요.
응.
너무 귀엽잖아. 한나 여기다가 아빠가 사준 루돌프 핀 하자.
네. 근데 그 루돌프 머리띠 누구 건지 알고 나 몰랐어.
응. 한나 건 줄 몰랐어?
어.
한나 거야. 아빠가 한나랑 언니랑 하라고 사주신 거잖아.
응.
너무 귀엽더라고.
응. 근데 루돌프 머리띠 왜 나 뜨하고 타준 거야?
응?
근데 루돌프 핀 그 이해 이모가 줬던 루돌프 핀, 아니 루돌프 머리띠 이해 이모가 줬어.
누구 이모?
이래 이모.
이래 이모?
어.
이래 이모가 누구지?
아니 그냥 이래 이모.
왜 화내? 이모 누구?
우리 꼬불꼬불 해봐요.
응.
근데 이거 찾아머리 간대.
어, 그러네. 샤샤머리 하자.
찾아머리, 아니 샤샤 머리 그냥 요렇게 생겼는데?
그래.
나 한번 볼래.
어이, 가만있어. 한나 앞에 봐. 어, 여기 너무 높게 잡았잖아.
여기는 너무 안 아파.
응.
여기만 아파. 우리 샤샤 머리 요렇게 생겼는데?
응.
나 한번 보여줄게. 됐어요?
아직이요.
샤샤 머리 보여줄게.
안 보여줘도 돼. 엄마 샤샤 머리 알아.
응? 선생님 머리 요렇게 생겼는데.
엄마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어떻게 떠요? 됐다?
어, 엄마 근데 양머리 휴지 간대.
응, 그러네. 엄마도 휴지인 줄 알았네.
엄마 나 샤샤머리 할 거야.
응, 이거 샤샤머리야.
아니야.
이거 샤샤머리잖아.
아니야, 그거 찾아봐야 아니야.
아니, 이렇게 해야 루돌프 머리 할 수 있어.
아니, 이렇게 하면 노들분 아니, 안 돼.
알았어, 가만히 있어. 엄마 해줄 테니까. 야, 씨, 처음에 잘 말아줬었는데.
엄마, 나 아기 커피 먹고 싶다. 아기 커피. 아기 커피. 어, 아기 커피 아니야. 그냥 물이네.
오늘은 그냥 물 담았어. 시간이 없어서.
약간 가빈이처럼 다 안 먹으면 그렇게 할 수 있는데. <laughs> 가빈, 여기 있다.
<laughs> 어떻게 했어? <laughs>
<laughs> 근데 조금 아기 커피 냄새 난데.
조금 냄새 나지?
어.
응.
엄마 봐봐요. 아기 공룡.
아, 얘 안 있는 게? 에데데데. 엄마, 얘가 왜 안 당겨지지?
이거야지.
엄마. 엄마, 애기 가방 걸렸네. 아, 똥꼬가 간지러워.
똥꼬.
엄마, 이거 무지개 피.
요?
아유, 여기 간 거야.
이리 와봐, 한나야. 진짜 늦었어. 나가자.
내가 무지개 피 꺼내는 나 하려고.
없어, 일로 와. 없으니까 빨리 와. 이거 하자.
지금은 엄마가 무지개 피 왜 내 거야? 무지개 피.
응? 이거?
응. 엄마 그리고 꽃핀도.